자, 양진석 세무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부터는요, 중요한 내용을 다룰 겁니다. 증여세법상의 증여의제 규정하고, 즉 고저가양수도 부분도 있고요, 양도세, 그 다음에 법인과 관련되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 등 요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. 증여세 문제, 그 다음에 소득세 문제, 그 다음에 법인세 문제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살펴볼 겁니다. 근데 보통 책들의 시중 나온 거 보면요, 법인이면 뭐 법인세에 관련된 내용이고, 증여세면 증여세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고, 뭐 양도세면 양도세와 관련된 내용만 뭐 이렇게 탁탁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자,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나에 해당되는 사항이 여덟 가지 케이스 중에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만 체크를 하셨다가 살펴보시고 검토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물건 자체는요, 부동산, 아파트라든가 토지 해당 사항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실무상으로 중요한 게 비상장 주식입니다. 그 다음에 금전과 관련되는 대여금, 차입금과 관련되는 이 세 가지를 엮어가지고 증여의제라든가 부당행위 계산 등을 한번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주체입니다. 이 주체가 우리가 이제 거래하는 당사자죠. 뭐 양도인도 있고 양수인도 있는데, 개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비사업자가 있고요. 사업자 안 낸 거죠. 사업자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법인 같은 경우에 당연히 사업자가 되겠죠. 오늘 첫 번째 시간은요, 부당행위 계산 부인, 기부금 의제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개인과 관련되는 고저가 증여세 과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